있을까요? 들어갑니다. 멀티.
저는 트돈의 적정 판매 가격은 3천억 초반이라고 생각하는데 트돈 가격이 회복을 하고 있어서 거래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수준으로 트돈을 또 터뜨렸습니다. 현실은 수수료 적용 시 2천억 초중반인데 마음은 2천억 후반이라도 남기고 싶어서 발악 중입니다. 임시로 사용 중인 횃불은 심심해서 육진 만들어 보려다 이진이 되었습니다. 현재 보유 중인 TP는 2898억이고 장사 선수는 1명 감소한 23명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갱신을 거의 챙기지 못했는데도 주말이 껴있어서 그런지 3일간 순수 진화장사로 낸 818억을 벌었습니다. 최근 멤버십 회원이 급격히 늘면서 회원간 대기 때문에 정체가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시작 시 너무 많은 회원을 받지 않기 위해 금액적으로 약간의 부담을 드렸는데도 목표 인원의 2배에 가까운 분들이 가입해 주셨습니다. 향후 멤버십 관리와 관련된 방안은 9월 2주차 정도에 알려드리겠으며 목표는 등급별 장사 선수가 최대한 겹치지 않도록 해서 장사 정체를 해소하는 것입니다. 오늘 프롬 2 아마추어 등급에 공개된 선수는 모든 멤버십 회원의 3분의 2 이상 찬성 시 조만간 비회원에게도 공개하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단톡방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이후 3일간 진화장사로 판매된 선수는 총 48명입니다. 이후 영상은 판매 성공 장면 및 무과금 인증입니다.
무과금 인증입니다. VIP 포인트 0입니다. 스타패스도 무료 스타패스만 이용했습니다. 스타터 및 레벨업 패키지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보유 중인 FV는 모두 무료 재화입니다.